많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주님. 그러나 이 땅에, 이 조선 땅에 기독교가 들어오고 선교사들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 이렇게 복이 있는 나라로 부강했습니다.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찌 이 은혜를 갚으리요? 몸밖에 드릴 것이 없사오니 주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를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 주시옵시고 절대로 아버지 하나님 적화 통일이나 그런 북한의 어떤 좌익 성향으로 나라가 치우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계 신문복지방송과 열방전파 기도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리더 김성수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옵시고 이 방송을 마치는 그날까지, 소명당하는 그날까지 감기도 걸리지 않고 아무런 질병도 틈타지 않도록 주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옵시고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아멘.
나쁜 병 걸리지 않고 건강한 몸으로 이 사역을, 방송 사역을 마칠 수 있도록 많은 재정을, 많은 물질을 쏟아 부어주시옵시고 많은 일꾼도 붙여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사모 되신 우리 김정, 김정순 사모님 영육간의 강건함 주시옵시고 목사님을 잘 내주하여서 이 방송이 으뜸 가능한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루빨리 사모님의 척추에 디스크도 주님 고쳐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기도드릴 것은 지국방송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국방송들의 아버지 하나님 통일되지 못하고 사, 이, 이, 이 방송 저 방송 이 편 저 편 이렇게 갈라서 있는 모습이 왕왕 생깁니다. 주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은 주님의 뜻이옵니다. 우리가 갈라지지 않고 서로 적을 만들지 않고 우리가 이 본부를 중심으로, 본부를 중심으로, 김성수 목사님을 중심으로 하나 되어서 앞으로 전진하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금요철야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천 년 전에 나사렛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